휴가철만 되면 세계 곳곳에서 관광객이 방문하는 아름다운 섬 제주도. 하지만 그만큼 붐비는 도로 때문에 교통체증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렇게 답답한 교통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전에 없던 새로운 교통수단이 제주도에 상륙합니다. 긴장감 있는 제주도로의 느슨함을 줄 제주 간선 급행버스 체계입니다. 근데 BRT, 대체 무슨 뜻일까요? BRT는 간선 급행버스 체계의 줄임말로 버스 운행에 철도의 개념을 도입한 대중교통 시스템인데요. 제주도에서는 전국 최초로 섬식 정류장과 양문형 버스를 도입한 BRT 고급화 사업을 시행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BRT, 대체 우리의 일상의 모습이 얼마나 바뀔까요? 우선 도로 중앙에 일반 차로와 완전히 분리된 버스 전용 주행로를 만들어서 버스가 늦지 않고 제 시간에 도착할 수 있게 되고요. 섬식 정류장을 설치하게 되면 빠르고 편리한 환승도 할 수 있고 도민분들의 쉼터와 문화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양문형 버스가 도입돼 이동 동선을 최적화해 편리한 이용과 환승이 가능해지겠죠. 제주형 BRT는 보행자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기존 정류장에 비해 인도폭 축소를 최소화해서 보행로와 녹지 공간도 더 확보해 모두의 이동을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새로운 교통수단 언제 어디서 만나볼 수 있냐고요? 가장 먼저 개통되는 곳은 서광로 구간인데요. 신제주 입구부터 광양 사거리까지 3.1km 구간에 6개의 섬식 정류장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더욱 빠르고 편리해진 제주도의 도로를 따라 멀리 떠나보고 싶지 않나요? 팀 코리아! 아직 파리올림픽의 뜨거운 감동 잊지 않으셨죠? 그런데 그거 아세요? 우리 제주도의 자랑스러운 사격여제 오예진 선배님과 사진을 찍을 수 있다고 해요. 어디요? 그게 대체 어딘데요? 바로 여기! 제주 민속자연사박물관입니다. 이곳에선 파리올림픽의 감동과 열기를 이어가는 특별전 공간과 사람으로 본 제주와 올림픽이 열린다고 하는데요. 1부 올림픽과 공간에서는 신산공원의 역사를, 2부 올림픽과 사람에서는 제주 출신 체육인들의 역사를, 그리고 3부 올림픽과 제주에서는 제주 출신 오예진 선수가 금메달을 딴 그 감동의 순간을 다시 느낄 수 있습니다. 인증샷도 빼놓을 수 없겠죠? 마스코트 호돌이와 오예진 선수의 등신대와 함께하는 포토존이 마련돼 있다고 하니 가족들 손잡고 함께 방문해보는 건 어떨까요? 제주도와 올림픽, 그 특별하고도 긴 역사를 직접 느껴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모여 제주도의 문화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갑니다.